안녕하세요, 블랑주니입니다. 시드 스티치를 배워볼게요. 먼저 짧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선 스티치와 각도를 달리해서 또 짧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해주세요. 이 과정을 필요한 만큼 반복하시면 됩니다. 시드 스티치는 이런 짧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불규칙한 각도로 수놓아서 면을 채우는 스티치예요. 패턴을 특별히 생각하지 않고 자유롭게 마치 씨앗을 흩뿌려 놓은 것처럼 스티치를 해주세요. 스티치 사이를 촘촘하게 하거나 아니면 듬성듬성 공간을 좀 두는 것으로 느낌을 다르게 줄 수 있어요. 면을 채우는 기법으로 아주 간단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지금까지 블랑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